안녕하세요. 민감성 피부와 트러블로 고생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나타났습니다. 일단 하던 일을 마저 끝내고 다시 뵐게요. 자, 드디어 이 지긋지긋한 일이 끝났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바로 침대에 눕고 싶지만 이 찝찝한 노폐물과 화장을 지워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갖고 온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에이스노 AC 클렌징 오일입니다. 에이스노의 AC 클렌징 오일은 민감성 피부로 고생하시던 대표님이 오랜 세월 동안 직접 피부에 테스트를 거치면서 완성된 저자극 비건 스킨케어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저 또한 자극에 예민한 민감성 피부인데 이 제품은 꽤 사용한 지 됐는데도 제 피부에 잘 맞더라고요. AC 클렌징 오일로 세안하는 모습을 보여드린 후에 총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클렌징 오일은 4펌핑 정도 사용하는 편이에요. 우선 넓게 발라주고 구석구석 문질러줍니다. 은은한 알로에 향이 나서 fresh한 느낌이에요. 이제 유화를 해볼게요. 손에 물을 묻혀서 우유 같은 제형을 만들어서 꼼꼼하게 롤링을 해줄게요. 저는 40초에서 50초 정도 롤링을 해줍니다. 좀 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노폐물을 제거하려면 1분 가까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메이크업도 잘 지워지고 있고 피지도 말끔하게 씻겨나가고 있습니다. 피지가 엄청 많네. 이제 얼굴을 씻겨줄 건데요. 찬물보다 미온수로 하시는 게 클렌징 오일이 잘 씻겨나가기 때문에 미온수로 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이제 세안을 마쳤으니 스킨케어를 한 후 다시 뵙도록 할게요. 자, 스킨케어까지 하고 와서 이제 총 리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처음으로 느껴졌던 건 얼굴을 닦고 나왔을 때 속당김이 없어서 너무 좋았고요. 굉장히 촉촉하게 세안이 마무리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게 느껴졌고, 천연 알로에 향이 하루 끝에 기분 전환이 돼서 너무 좋고, 세안 후에는 피부에 숨통이 트인 듯 맑고 깨끗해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진한 메이크업과 모공 속 노폐물들이 아주 말끔하게 씻겨나가는 게 좋습니다. 아까 제 피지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지금 제 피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강력한 세정으로 피지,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및 각종 노폐물까지 딥클렌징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약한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래서 제품 고를 때도 많이 고민하면서 고르는데 AC 클렌징 오일은 한 3주 정도 사용했는데 별로 큰 문제가 없더라고요. 피부 저자극 테스트 및 민감성 피부 적합 테스트를 완료하여 예민한 피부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안심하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제품 이름이 AC 클렌징 오일인 이유가 글루타치온 및 비타민 A, C, E 성분을 함유한 포뮬러와 나이아신아마이드의 항산화 시너지로 피부톤을 균일하게 밝혀주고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 촉촉한 수분광을 선사하는 게 이 제품의 또 다른 장점이어서 AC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개운하게 씻고 나니까 이제 잠이 오네요. 저는 너무 피곤한 관계로 이제 잠을 취해보려고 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